지금 미국이 강력하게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그 유엔 안보리에 또다시 안보리 소집을 했고 10일 날 오늘 하죠. 유엔 안보리를 소집했는데 미국, 영국, 프랑스, 노르웨이를 비롯한 이 아일랜드 이런 5개국이 제의를 했죠. 특히 프랑스 이 외교부는 프랑스 정부가 강력히 북한의 이번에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해서 강력히 반대하는 성명을 냈습니다. 영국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미국과는 동계올림픽에도 프랑스는 참여하겠다고 했습니다. 모든 동맹국들이 다 보이콧을 하고 있는데 이젠 일본까지도 외교적 보이콧을 선언하고 영국, 카나다 다 보이콧했는데 미국의 강력한 동맹이라고 하는 이 나토 국가들 그리고 영국, 카나다, 호주를 비롯한 일본까지 모두 보이콧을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프랑스는 보이콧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반도 문제, 북한 문제 안에서는 미국과 계속해서 보조를 맞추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도 유엔 안보리 소집에 바로 미국, 영국, 프랑스가 참여해서 유엔 안보리를 소집했고 북한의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해서 강력하게 경고 메시지를 한 것도 바로 프랑스입니다. 이렇게 강력하게 압박을 하는 것과 동시에 미국에서 여러분들도 아마 그 소식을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미국에서 이번 법원에서 또다시 북한 돈 약 240만 달러를 몰수하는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된 내용인가 하면 2020년대부터 FBI, 미 연방수사국이 미 국무부와 함께 이 문제를 소송을 걸었습니다. 특히 중국과 싱가포르에서 활동하고 있는 정찰총국 산하의 소속의 외화벌이 기관 두 곳과 또 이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를 위반한 두 개 업체에 대한 이 달러 유통을 통해서 북한의 그 물자를 수입하고 수출하는 이 회사에 대한 몰수 조치를 한 것이죠. 벌써 6개월 동안만 해도 작년 8월부터 지금까지 벌써 총 3건에 대한 이런 압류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작년에는 또 이런 결정이 있었습니다. 북한에 들어가서 석탄을 싣고 나왔던 싱가포르 국적의 선박 2400톤급 선박을 인도네시아에 들어와 있는 것을 몰수해서 인도네시아가 그것을 이제 출항을 금지했고 몰수했죠. 그것이 경매에 나가서 이미 압류당해서 몰수 조치가 당했습니다. 그 이전에는 2019년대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에네스토호라고 14,000톤급 북한의 볼크선이 미국에 압류돼서 미국으로 호송됐고 그리고 그것이 경매 처리됐습니다. 그 경매 처리된 돈은 어디에 간지 잘 아시죠? 청년 북한의 관광객으로 들어갔다가 반 송장, 고반 죽어서 본국에 미국으로 돌아간 다음에 그 청년이 바로 사망을 했습니다. 이 사건 때문에 미국이 북한의 NS토라는 이 선박을 몰수해서 경매에 나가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번에 또다시 물론 240만 달러라는 것은 뭐 북한의 전 국가적으로 볼 땐 큰 돈 아니지만 김정은에게는 이 현금이기 때문에 상당히 아마 치명적인 아니더라도 아마 아픔을 줬을 겁니다. 왜? 큰 돈은 아니더라도 이것이 그 상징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계속해서 대화와 외교적으로 문제를 풀자고 대화의 장으로 나오라고 하면서도 또 적대시 정책, 우리는 적대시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 적대시하지 않는다고 하면서도 이런 것들을 계속하고 압박하기 때문에 북한은 이런 것이 다 적대시 정책의 일환이라고 계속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북한이 어떻게 나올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북한은 제가 오늘도 뉴스를 모두 검색해 봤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뭐 미국이나 여기에 대해서는 일체 노동신문이나 조선중앙통신이나 이 민주조선이나 정부기관지들 그리고 대외 매체들에도 미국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도 하지 않습니다. 계속 무관심, 무시전략. 미국이든 뭐 유엔 안보리든 너희들이 아무리 짓거리겠으면 짓거리라. 우리는 우리 길 간다. 아무리 떠들든 압박을 하든 뭐 돈을 몰수하든 어디 한번 해보려면 해보라. 이런 배짱인지는 모르지만 전혀 미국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 길을 계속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 국초음속 미사일 발사한 것도 바로 우리는 우리를 간다. 완벽한 최신의 미사일들로 완벽히 무장해서 이것을 실전 배치하겠다는 의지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다 해놓은 다음에 어디 한번 두고 보자는 이런 김정은의 전략이 숨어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우크라이나 사태, 대만 사태를 지금 지켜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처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고 나토 무력이나 미국 무력이 군사 인원들은 병사들까지는 투입하지 않지만 막대한 이 군사 장비들이 투입되게 된다면 이것은 하루 이틀에 끝날 전쟁이 아닙니다. 이렇게 된다면 여기에서는 그야말로 한치 앞도 가려볼 수 없는 정말 자칫 잘못하다가는 세계 대전으로도 번질 수 있는 이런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여기 올인하게 된다면 우리 한반도에 지금도 한반도에서 이 전략을 지금 우크라이나나 대만 쪽으로 모두 지금 떠나가 있는 상황에서 미국도 한반도에 관심을 별로 두지 않는다는 것 이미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북한이 이것을 절호의 기회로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준비하고 있어야 되고 항상 긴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북한 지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폭풍전야처럼 칼을 벼르고 있다는 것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 말 한마디도 하지 않고 미국에 대해서 비방이나 욕도 하지 않고 뭐 반대 성명 하나 내지 않을까요? 이 법원 결정이 난 게 이틀 전에 났기 때문에 미 연방법원의 결정이 났습니다. 240만, 약 237만 달러를 몰수 명령이 떨어졌기 때문에 북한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나오는지 어제 오늘 뉴스를 모두 검토해 봤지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뭔가 나오지 않았을까 했는데도 오늘도 없습니다. 이제 좀 더 지켜보면 내일 11일, 12일이면 우크라이나 사태, 미국과 러시아의 이 어떻게 결판이 날지 아마 그 시점에 북한의 또 다른 형태의 미국의 반대 성명이나 아니면 강력한 군사적 도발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